자, 카카오뱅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뱅크 지금 뭐 십삼 퍼센트 장중에 지금 조금 더 올려 들어갔었죠. 왜 올려 들어가서 십육 점 삼 퍼센트까지 올려 들어갔어요. 위로 이제 쭉 올라 들어가고 지금 어, 위로 지금 쭉 올라 들어가고 벽 넘어 들어간 다음에 다 아직 안 내려오고 이렇게 버티고 있는데, 자, 이거 오늘, 어, 올라간, 어, 이유를 살펴보게 되면요, 없습니다. 어, 올라간 이슈가 없어요. 아, 그러니까 코인은 카카오 내 가상 제공 요거 가지고 지금 십육 퍼센트 올라가 들어갔을까요? 아니면 뭐, 어, 에이아이 금융 계산기 출시, 예, 이거 요거 가지고 십육 퍼센트 올라 들어갔을까? 아, 이, 이, 이거 가지고 올라 들어갔을까요? 십육 퍼센트가? 그렇죠? 자, 이 앞쪽에서, 어, 지난, 어, 앞서, 어, 이십 일에도 요거 분석을 해드린 바 있습니다. 태국, 어, 저, 태국 진출 같은 경우, 자, 요런 거 같은 경우가 재료가 아니고 실질적으로는 키 맞추기다. 이거 키 맞추기 상승으로 봐라 라는 얘기를 드렸었죠. 어, 그저께 이십 일 날 주가 폭주하는 날. 자, 그렇게 설명을 드렸었고요. 그리고는, 어, 자, 그리고는 다시 어저께 제이피모건이 비중 축소 의견을 냄에 따라 주가 이렇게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앞쪽에 이거는, 어, 그렇게 크게 이슈가 되지 않는다. 이게 재료 가치가 그렇게 큰 거 아니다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자, 제이피모건에서 한 얘기 보게 된다라고 하면, 예, 받아가지고 급등을 해, 주가는 크게 급등을 했는데 실제로 이게 실적 나오기까지는 한참 걸리게 되어 있고, 그리고 카카오뱅크가 그렇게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그게 크게 돈이 되지 않고, 그렇죠. 태국 들어가서 뭐 하겠냐. 그러니까 그날도 제가 얘기를 드렸습니다. 우리 해외 진출 같은 경우 제일 만만한 게 어디냐 그러면 태국, 베트남이에요. 어, 의료기기라든가 뭐 이런 종목들 많죠. 지금 태국, 베트남 진출했다 그러고 그거 가지고 해외 진출, 글로벌, 글로벌 진출이라고 우기는 회사들, 아, 글로벌 선도기업이라고 우기는데, 그래서, 그래서 글로벌 어디냐 하고 보니까 태국 진출했대요. 태국 진출했다고 글로벌 진출, 글로벌 선도기업 이런 소리 하더라고 자빠졌거든요. 베트남 갔다고, 야, 베트남에 우리 기업이 들어간 지가 언젠데, 아, 아, 왜 중국에다 지점 만들고 글로벌 진출이라 그러지 그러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 잡주들 전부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큰 돈이 되겠냐고. 그래서 이거 지금 현재의 상승은 이것 때문에 올라가는 게 아니다 라는 얘기예요. 자, 이래서 그러니까 단순한 기대만으로 어, 주가가 반응하는 건 비합리적이다. 그래서 제이피모건의 얘기도 맞아요. 이건 어디까지나 전통적인 얘기의 얘기고요. 이게 그러니까 뭐 정석적인 관점에서 얘기를 하면 그렇게 얘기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외국인들이 외국계 투자에서 더군다나 제이피모건 같은 이런 굴지의 글로벌 최고 어, 앞에 여기에서 이렇게 매도 내면 보통 급락이 나오지 않습니까? 안 나오죠. 버티죠. 그만큼 지금이 굉장히 강하다는 얘기예요. 어저께 외국인 기관 합쳐가지고 조단위 일조 삼천억의 대규모 매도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코스피 약보합으로 붙여버리고요. 오늘 또 튀어나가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거 계속해서 위로 키 맞추기라는 관점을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야 되는 시기예요. 지수가 삼천인데, 자, 지금 오늘, 오늘 돼서 이제 반등 나오고 있는 골드케미칼 같은 종목 보자 이거예요. 아직도 바닥이죠. 지수가 삼천인데 최소한의 키 맞추기 반등 같은 경우도 안 나왔거든요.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 그런데 뭐 이 정도 되는 종목들이라고 그런 종목들도 올라요. 진짜로 그야말로 그냥 이 신저가 안 나오면 다행인 그런 애들도 올라. 그러면 이 정도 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올라가는 거 맞지 않습니까? 엘에스일렉트릭 신고가 났죠. 자, 저 앞쪽에서 효성중공업 가장 먼저 당기고 있는 효성중공업 신고가 폭주랠리 나오고, 그 다음에 엘에스 일, 자, 현대일렉트릭 신고가 나왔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세 번째 순서 같은 경우로 산일전기 얘기 드리고, 그 다음 엘에스일렉트릭 얘기 드렸죠. 지금 순서대로 다 신고가 아닙니까? 산일전기 신고가 들어갔고, 그리고 이제 엘에스일렉트릭 신고가 들어갔고, 상향으로 키 맞춰줘야죠. 어. 지수도 지금 삼천, 삼천백 포인트가 이제 눈앞인데, 지수 올라가는 것만큼 인덱스 들어오고요. 주가도 당연히 올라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서 자, 이게 보세요. 자, 카카오페이가 앞서 이게 올라온 것 같은 경우에 지금 결국 이게 카카오페이 키 맞춰가는 거는데 카카오페이가 또 질주해서 이만큼 달려나가 버렸습니다. 이렇게 달려나가고, 그리고 이 카카오페이가 오늘 거래 정지예요. 이게 이렇게 미친 듯이 달려나갔던, 이렇게 미친 듯이 running correction이죠. Running correction 이 차 상승 폭주로 달려버렸던 이게 지금 오늘 거래 정지가 됐다 이겁니다. 이때 키 안 맞추면 언제 맞출 거야? 그죠? 예? 이때 키를 안 맞추는, 그러니까 카카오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카카오 그룹이 통으로 뭉쳐서 움직이는 이게요. 그래서 카카오페이 거래가 정지가 되고, 카카오도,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따라 맞춰서 붙였지 않습니까? 카카오도 지금 일, 이, 삼 올라 들어가고, 어제도 양봉 나오고 오늘도 양봉이 갔는데 어쨌든 이렇게 계속 위로 지금 이만큼 들어 올려졌잖아요. 똑같은 형태로 일 차 상승, 여기는 running correction이 아니고 전형적인 옛날, 옛날 형태의 상승 페넌트형이죠. 페넌트형. 그러니까 일 차에서 올라온 크기만큼 이 차 상승 나온다. 이렇게 해서 당겨져 들어갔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뒤처져 있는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 이때 아니면 언제 맞추겠냐. 근데 이때 아니면, 이때 아니면 언제 맞추겠냐. 뭐 바로 이렇게 가지고 비교 차트로 보면 표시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야, 바로 표시나죠? 그래서 카카오페이가 미쳐서 날아가고, 아, 카카오 올라 들어가고, 근데 얘 못 갔잖아요. 그렇죠? 한번 이렇게 따라 붙긴 했는데 그 다음에 잠깐 쉬는 동안에 얘들 더 날아가 버리고 못 따라왔죠. 요거 따라 붙는 거예요. 이렇게 요 크기만큼. 그래서 카카오 퍼센트에 근접하는 요 정도 수준까지 카카오보다 좀 아래, 아래예요. 지금은 카, 카뱅이 가장 아래쪽으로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요, 계속해서 활용은 자, 키를 맞추긴 맞추는데 이거는 앞에 저 앞에 올라올 때부터 얘기 드렸습니다. 이거는 그냥 덮어놓고 카카오페이로 가야 된다라고 계속 강조를 드렸죠. 그래서 수평 교체라도 하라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려왔고요. 자, 이렇게 이제 올라 들어오면 이제 키가 어느 정도 맞죠. 이제 올라, 그래서 최소한은 따라서 일단 맞춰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카카오페이가 간다라고 하면 그냥 카카오페이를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현금 여유가 조금 있다라면 카카오페이를 사고 그 뒤에 이런 종목이 오르고 난 다음에 빼는 형태, 아, 이런 형태로 거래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요 같은 경우는 이제 고가에서 일부 덜어두신 다음에 카카오페이로 옮겨 들어가시면 돼요. 자, 가장 좋은 상황은 카카오페이가 주가 하락이 지금 방산주 같은 케이스 그런 것처럼 맨 꼭대기 있는 종목이 앞에 코나아이 같은 종목이 그랬던 것처럼 대표 종목이 가장 많이 내리는 때입니다. 예, 가장 많이 내리는 때 그렇게 많이 내리거나 카카오페이 페이가 차익 실현인 물량이 나면서 십 퍼센트가 내려오고, 그리고 카카오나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한 오 퍼센트씩 내린다. 요렇게 될 때 교체를 들어가는 게 가장 이상적인 상황이 되는 거고요. 가장 이상적인 상황이 되는 거고, 뭐 지금 압도적으로 카카오페이가 나가고 얘가 나가서 다 뒤따라오는 상태가 되는 거니까요. 여전히 그래도 여전히 교체를 하는 게 더 낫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쉬고 얘가 따라 들어왔을 때 지금 같은 위치에서 일부 반 정도 미리 덜어버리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 들어온 이 자리 차익 실현 이제 기초 반등선 라인 넘어 들어온 거죠. 이게 이제 이 라인 넘어 들어온 겁니다. Dead cat bounce 라인 넘어 들어왔어요. 이 카카오 현재 흐름에서 카카오뱅크가 카카오페이를 이길 가능성은 거의 없죠. 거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아이 쪽 이슈나 지금 모든 이슈를 스테이블 코인이라든가 있죠. 전부 다 이슈를 카카오와 카카오페이가 나눠 가지고 있잖아요. 특히 카카오페이가. 그렇죠. 카카오 같은 경우도 에이아이 쪽 이슈는 현재로는 모멘텀이 지금 오히려 제일 약해요.
예? 이게 제일 약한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요거 조금 덜으셔서, 덜으셔서 카카오페이 쪽으로 추격해서 들어가는 쪽이건 눌려서 잡는 쪽이건, 자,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도 이제 이 정도까지 들어갔으면 이제 흐름들이 조금 눌려져 들어올 가능성이, 자, 크기가 카카오도 일 차, 이 차 상승은 거의 완성이 됐고요. 이 차 크기까지 일단 동, 거의 동일한 크기 지금 다 들어갔지 않습니까? 이제 이 다음에는 이제 overshooting 크기 남아 있는데요. 아래쪽에서 이제 표시해 드려놨잖아요. 요거 이제 거래 정지되고 이렇게 밀려 내려오면, 아, 이거 이거로 옮겨 들어가시라는 얘기예요. 어느 쪽이 됐건. 어, 자, 올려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시세가 이제 전부 끝나는 시세가 된다라고 하면, 자, 이거 또 어차피 얘가 끝나게 된다라면 카카오도 끝나고 카카오뱅크도 끝나고 다 끝나요. 이차 전지도 그렇지 않습니까? 다 같이 밀려 내려갔잖아요. 어차피 다 같이 내린다 이거야. 금양 같은 종목이 올라 들어올려 그러면 이차전지 업황 전체가 돌고 다 올라 들어와야 올라야. 근데 전고체 같은 경우 상대적으로 안 내리고 더 빠 오를 때는 이차전지 반등세 나올 때는 더 빠르게 반등이 나오고 밀릴 땐 쉽게 내리고 그러거든요. 올라갈 때 어차피 다 넘고 올라간다고 하면 뭐 한다고 제일 처져 있는 종목을 들고 있냐 이거야. 어차피 같은 방향으로 같이 움직이는데. 따로따로 움직이면은 따로따로 보유하면 몰라도 어차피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제일 센 놈 보유하고 있어야지 왜 제일 약한 놈을 보유를 하고 있냐고. 그래서 금양 바꾸라는 얘기 작년에 일 년 내내 들었지 않습니까? 금양이 선두 종목이 아니니까. 대장주가 아니고 압도적으로 강한 종목이 아니니까 바꾸라 바꾸라 바꾸라. 금양이 거래 정지되기 바로 전날까지도 바꾸라는 얘기를 드렸습니다.
다 저기
이제라도 바꾸, 지금이라도 바, 바꾸라고. 안 되면 반이라도 팔으라고. 그렇게 강조를 드렸잖아요. 어차피 방향이 다 같은데 이차전지가 반등이 하나도 안 나오는데 금양 혼자 반등이 나올 것 같습니까? 계속해서 상승을 할 것 같아요? 아니면 이차전지가 결국에 금양의 반등은 이차전지가 반등이 나와야 같이 나오는 거거든. 거기서 이제 속도 싸움이거든요. 근데 금양이 그렇게 앞장서는 종목이 아니다 이거야. 그거 뭐하러 그걸 가지고 있어? 하이드로 리튬 뭐 이런 거 뭐하러 가지고 있습니까? 어차피 이차전지가 전체가 올라야 올라오는 건데 여기도 마찬가지거든요. 카카오그룹주는 같이 가는 거잖아요.
그거 자체가
그러니까 굳이 어차피 얘가 죽는다 그러면 카카오도 죽고 카카오뱅크든 그것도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도 교체를 하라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만 지금도 교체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카카오페이가 쉬고 있는 동안에 크기가 올라 들어왔으니까 여기서 일부 덜어 내셔가지고 다시 카카오페이를 사는 쪽으로 이렇게 맞춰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쪽으로 활용을 교체로 어, 전략 잡고 어, 활용하시기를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작에 이거 바꿔치웠으면 얼마나 좋아. 편차 좀 보세요 이거. 자, 앞에서 나올 때부터 시작해서 카카오페이로 교체를 하라고 계속 교, 교체하라고 교체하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이 차이가 이게 얼마냐 이거야. 이게 천문학적 차이 아닙니까? 예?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리고 카카오페이는 이백 퍼센트.
제가 이제 오랜만에 수익이
예? 자, 이렇게 종목별로 모멘텀이 다르고 핵심 주도주가 다르고 요런 거 제가 다 찾아드린다는 얘기입니다. 앞에 지금 예시를 드렸던 것처럼 다 찾아드린다는 얘기예요. 작년 초에 처음으로 바꾸라고 얘기를 들었을 때 그때 바꿨으면 이수 스페셜티 같은 경우는 지금 손실 얼마 안 돼요. 지난 일 년간 비교를 해서 금양은 뭐, 뭐 거래정지 풀려도 박살이죠. 풀려도 이미 박살난 게 얼만데 일 년 동안. 이 사이에 나트륨주 같은 경우도 반등이 나왔었고요. 계속해서 제가 제안을 대시를 드리지 않습니까? 자, 삼천백 포인트 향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직도 더 간다죠. 우리 지수 계속해서 더 달린다 얘기를 하고 있고, 지금 현재 한국 증시 전세계 최강, 다른 국가들하고는 아예 비교 자체가 되지 않는 전세계 최강, 우리 증시 자체로도 아, 지금 처음 나오는 그림입니다. 코스피는 코스피는 어, 코스피 역사에 처음 등장하는 강세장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전문가님 이 추출비는 사방에서만
역사적 대강세장입니다. 코스닥까지 합쳐가지고 전체로는 이십 년 만에 오는 슈퍼랠리고요. 이십 년 만에 이제 십육 년 넘어갔습니다. 이제 이십 년 만에 오는 슈퍼랠리로 들어갔어요. 제대로 돈 좀 버셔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오르고 앱 다운로드 받고 어, 설치해서 어, 회원가입하고 로그인 하시면 최고 전문가 스물네 분의 최고 전문가들이 뭐 이런가 그날 그때그때 당일 당일 가장 주도적으로 올라가는 종목들, 롱숏 걸리면 이제 팔아야 될 종목, 사야 될 종목 다 제시드리죠. 오늘 같은 날 아침부터 이제 중동 테마, 방산 테마 매도하라, 아, 사인들 다 나가고요. 다 나갔고,
전문가에서는 누가
휴전, 유가 하락, 유가 하락 수혜주 뭐 다 뻔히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이런 거 다 잡아드리거든요. 그리고 로봇주들 올라 들어가는 거, 로봇주 올라 들어가는 거 바로 직전에, 자, 로보티즈 어저께 상한가였는데 그 전날 추천을 드렸죠. 로보티즈. 저희 가서 보십시오. 로보티즈 어저께 상한가였고요. 제가 이 로보티즈를 추천을 드린 건 어저께가 아니라 그저께입니다. 그저께. 로보티즈 어제 상한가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따라들이지 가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드렸죠. 어저께 상한가에서. 그리고 이제 저 뒤쪽에 있는 종목들로 들어가라 라고 얘기 드렸고, 여기서 들어갔어요. 이거 이미 그 전서부터 표시 다 되어 있었잖아요. 추천 여기서 나간 겁니다. 다시 빠져나오는 게 미리, 요거는 미리 표시되어 있던 거고요. 이리 들어오면 받으면 됩니다 라고 미리 표시되고, 그리고 빠져나오면서 이제 확인사살 매수 들어갔고, 어저께 상한가 나왔고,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어, 위에 파는 자리 어저께 역시 마찬가지. 어저께 분석해서 위에 파는 요게 표시해 드렸죠?
매도세는 나갔어.
고가 자리.
에이치엘비 테라코타
예? 이렇게 다 표시 다 드리고 있는데 이거 돈을 못, 못 버는 게 비정상 아니에요?
여기도 하한가가
이거 초등학생한테 시켜도요. 돈, 이거 더 돈 벌어요.
여기는 매도세가
어? 오히려 초등학생들이 저 더 잘해요. 시키는 대로 하니까 딴 생각 안 하고.
안 보시면은
여러분들은 맨날 딴 생각하니까 잃어버리죠. 돈을 꼴고 그러는 거죠. 이렇게 표시 다 해놨잖아요.
팔고 관련됐습니다.
돈을 못 벌 이유가 있습니까? 이렇게 표시 다 해놨는데?
하더라도 혹시
예? 매수가 매도가 다 알려드리고 이렇게 표시 다 해놨는데 이거 왜 돈을 못 버냐고. 이렇게 다 해놨는데 다 알려드리는데 전부 다 알려드리잖아요.
내려오면
이제 요게 이제 밀려 내려오면 받을 자리 곧 나갑니다. 이것도. 예?
계속
지금 삼천 향하는 슈퍼랠리 나오거나 아예 표시 자체를 안 했죠.
그것도 있어요.
이거는 상단을 막아놓으면 안 되니까요. 그냥 빵 뚫어놓고 있어야 되는 거니까.
가능성
예? 이런 거 꼭 표시해 놓으면 거기 가서 또 다 때려 팔아.
상담이 안 되니까
그래서 표시를 안 해놨습니다.
나도 해당인지 모르고 현금은 없이 이제 부동산을 가능한 딱 전화하면
여기 이런 거, 예? 위로 사라. 예? 따라가서 지금이라도 사라. 이거 유월 사일, 오일. 예?
그 사람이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이 이게, 이게 뭐 듣보잡 알지도 못하고 있던 아이티센 글로벌이 도대체 뭐 하는 종목이냐 알기도 전에 여기서 사일, 오일 연달아 지금이라도 따라 사라.
공부가 많이
이틀 연속으로 따라 사라. 얘기 드렸잖아요. 그리고 표시 이거 딱 해놨지 않습니까? 그대로 찍고 돌아 들어가 버리죠.
약속하고
그냥 버는 거 아닙니까 이거?
항상 좀 찍고 끝나죠.
이런데 돈을 못 벌어요? 돈을 못 버는 게 비정상이죠? 자, 오르고 들어오셔서 이십 년 만에 대장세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를.
최고 전문가들 도움 받으시고 큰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